안녕하세요. 명아당의 명아신녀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번 시간에는 아실 거예요. 돼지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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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네. 삼재인 돼지띠 분들 일산년 하반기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하는데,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이 상반기 때, 을사년 상반기 때 돼지띠 분들 어땠을까요?
어, 사람한테 치고, 또 구설에 휘말리고, 또 이게 인간에서 아닌 또 그 풍파, 환란을 좀 겪었을 것이고, 좀 제대로 내가 좀 평탄하게 살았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조금 이거를 <laughs> 말씀드리기도 <laughs> 그렇긴 한데, 희망적인 걸 또 말씀을 드려야죠.
네. 어, 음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 희망적인 얘기를 이 하반기에서는 돼지띠 분들 어떻게 좀 풀어갈지 좀 들어보겠습니다.
네. 네. 우리 돼지띠이신 분들 어쨌든 올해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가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혹독할까 이러면서 정말로 하늘도 원망하셨던 분도 <laughs> 계실 거고 나를 비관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.
그래도 사람에 대한 배신수도 많이 들어왔을 거고 금전의 고난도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. 근데 하반기에도 내 의지지만 그래도 하반기는 상반기보다는 좀 나아요.
음,
금전도 더 이상은 나가시면 안 돼요. 내 금전을 좀 지키라고 하는 수준이고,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손을 내민다고 하더라도 올해는 그 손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. 그게 어떤 손이든 금전의 손이든 도움의 손이든 이런 손 내미는 것들을 절대 잡지 마시고, 올 하반기에는 내가 상반기에 쳐나갔던 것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어째 보면은 뭐 삼재 기운이신 분들 다 비슷해져, 띠별로.
아, 네네.
그래도 돼지띠 분들이 조금 더 내 마음의 인내를 많이 해야 돼요. 금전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사람을 믿지 않으면은 그래도 그 금전 나가는 일은 없을 거고, 그래도 내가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오라고는 안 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움직이면은 소소하게라도 금전은 들어온다 하니까 그래도 조금 내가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되는데, 이 돼지띠 분들이 마음을 못 잡는 분들이 많아요.
어우, 다행입니다. 마음이 뒤숭뒤숭한 거죠?
올해 되게 이게 세 개의 띠가 있지만은 그래도 돼지띠 분들이 조금 더 힘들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음,
이게 풍파도 겪고 환란도 겪어라 하는 띠라 내 마음의 정돈이나 정리가 좀 잘 돼야 되고, 이렇게 풍파가 좀 많습니다, 올해. 그래서 좀 많이 이겨내셔야 돼요. 그래도 금전은 더 나갈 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누군가가 내미는 그 손, 올해는 잡지 마세요.
안 잡는 게 좋은 건가요?
네, 그게 도움의 손이든 어떤 손이든 간에 나한테는 그게 그렇게 좋지 못하다 하는 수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음,
이제 금전은 귀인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는데, 솔직히 귀인은 좀 손잡지 말라고 분명히 말하셨어요.
음, 음. 그렇죠.
이게 악손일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악손일 확률이 높아요.
네. 아, 확률상.
네, 확률이.
네. 그러면은 이 돼지띠 분들 그래도 금전운은 그렇게 크게 나쁜 건 아닌 것 같긴 해요.
네. 아이, 그럼요.
네.
금전운이 나쁘진 않아요. 내 있는 돈 다 나가라 그것도 아니고 잘 움켜쥐고 있으세요.
네네. 네. 아,
<laughs> 잘 움켜쥐고 있고 또 과도한 빚을 만들거나 하면은 내 기운상 잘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오래만 참으시고 그냥 잘 지키시면은 그래도 움직이면 금전은 들어옵니다.
네네. 음,
근데 그거를 내 마음을 잘 이겨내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음,
그러면 돼지띠 분들 이 혹시 사고수는 좀 어떠실까요?
네. 아이고, 돼지띠는 그런 막 빵 하는 자동차 사고 이런 것보다는 인간 때문에 사고가 많아요.
아, 인간 때문에,
인간하고 다툼, 인간의 시비, 그다음에 인간하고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막 싸우는 모습들, 그다음 내 직장에서 자꾸 뭔가 소리가 나는 것들, 내 가정에서 막 이렇게 요란한 소리 나오고 싸우고 이런 것들 있죠.
네.
돼지띠 분들은 이러한 것들을 사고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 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한테 이 말로써 이게 상처로 내뱉는 수가 있어요.
네.
그런 것 때문에 자꾸 불화가 생기고 그런 것들 때문에 욱해서 뭔가 내가 지금 수가 안 좋아진다거나 그러한 것들이 너무 보이니까 조금은 통합적으로는 내 마음의 이런 화기라든지 울기라든지 좀 내 이런 주변의 신변을 조금 비난해서 그러한 마음가짐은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
음.
그러면 건강은 좀 어때 보여요? 하반기 때?
돼지띠 분들은 건강으로는 괜찮아요. 원래 좀 지병이 있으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내가 조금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
아, 어,
내가 뭐 허리가 안 좋다, 아니면은 조금 지병으로 뭐 혈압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각별하게 이런 약이나 이런 거 소홀히 하지 마시고, 근데 또 허리가 안 좋고 해서 뭔가 몸에 칼을 대거나 이렇게 올해는 하시면 안 돼요. 내년쯤엔 하셔야 되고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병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제 먹던 약을 잘 챙겨 드시고 건강적으로 챙기시고, 내가 올 한 해는 올 하반기 쪽으로는 여러 가지가 기운이 조금씩 나아져요.
음, 네,
조금씩 나아져요. 그래도 제일 궁금한 금전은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도 있는 그대로 잘 관리하시면 돼요.
네, 네.
그러니까 내 마음의 그것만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으니까 돼지띠 분들 그냥 힘내시고 상반기보다는 잘 되실 거랍니다. 이렇게 오늘도 또 돼지띠 분들 이렇게 또 신령님 말씀 잘 전달 드렸습니다. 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